텃밭에다가 몇 개, 대게 심어가지고 풋고추 좀 따먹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일찍 심어갖고 이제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예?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그 냉해 한번 오면요. 왜 그러냐면 전에 지금 한 열흘인가 한 15일 전인가 지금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요, 온도가 저온으로 뚝 떨어졌다고요. 근데 그때는 너도 나도 고추를 많이 심었더라고요. 나 주변에 보니까. 근데 그 고추 심어 놓은 것들이 지금 굉장히 크지도 않고 그대로 있을 거야, 아마. 그러면 그게 냉해 입은 고추가 내가 이제 그걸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 그렇지 않으면 너무 심하면요, 지금 고추가 묘목이 아직도 판매하는 데가 많아요. 그러면 이 고추 묘종은 좀 이렇게 오래된 것도 됩니다. 오래된 것들이 원래 더 강해요. 그러니까 묘목을 사다가 심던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하세요. 아, 이것도 보세요. 총채벌레 왔네. 총채벌레 왔어. 이것도 약채야겠네. 예, 지금 내가 그걸 냉해 입고 심은 지 20일이 넘었는데도 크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있는 것들이죠. 그것 좀 내가 저쪽에 노지다 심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리 갑시다. 저리 가서 알려드릴게. 자, 가요. 고추 묘목을 이렇게 어린 걸 심으면 이렇게, 이거 너무 어린 걸 심으면 안 돼요. 이렇게 고추가 이게 너무 어린 걸 심으면 이게 안 된다고. 고추 모종은 최하가 25cm 이상, 이게 30cm 가까이 되는 거 심어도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너무 어린 거 심으면요, 이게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거 지금 이렇게 봐. 고추가 지금 이게 냉해 입어가지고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심한 건, 이렇게 심한 건 뽑아서 이제 새로 심어야 하고, 요런 것들은 이제 회복 좀 해야지. 이거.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너무 일찍 심어서 그래요. 이게 고추는 부지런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너무 일찍 심어갖고 이렇게 냉해 왔잖아요. 이렇게. 여기 요거 조금씩 회복되는데, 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말라주고, 이렇게 되기 전에 요렇게 된 것들은 이제 이렇게 회복할 수가 있다고. 요거요, 요거 이렇게 요건 회복할 수가 있는데, 요렇게 된 것들은 뽑아내고 다시 심으세요. 다시 심으면 돼. 다시 고추 이렇게. 자, 이거 이제 요런 거는 회복하기 힘들어. 이렇게 생겨. 이렇게요. 요거 힘들어. 근데 요건 좀 이제 약체가 좀 하죠. 요건 좀 회복 돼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 요걸 내가 저쪽, 자, 텃밭에 가서, 우리 텃밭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아, 이걸 냉해 입었다고 나한테 지금 물어보러 왔는데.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오늘은 고추 잡돌뱅이, 고추 잡돌뱅이. 자, 여러분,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지금 전에 한번 20일 전에, 한 20일 전에 심든가 20일 후에 좀 한 15일 전에 심든가 고추가 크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laughs> 그 고추를 어떻게 이걸 회복시키냐, 그렇지 않으면 뽑아내고 다시 심냐, 그거 알려드리려고. 알았죠? 고추는 한번 냉해 입으면 다시 이렇게 내가 그거 어떻게 하라고 내가 알려드리려니까 너무 심하면 뽑아내고 다시 심어도 아직 안 늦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궁금하죠. 이거 내가 전에도 알려드렸잖아. 이게 물 없는 텃밭에다가 비가 오면, 비 오는 날은 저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파라솔을 거꾸로 이렇게 파라솔을 보면 저렇게 이중으로 돼 있다고. 이중으로 돼 갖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끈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땅에다가 돌멩이나 안 보신 분은 봐봐요. 이렇게 내가 한번 전에 올렸어요. 물 없는 텃밭에다가 이렇게 텃밭 작물을 마음대로 키울 수 있다는 건 내가 알려드렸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봐. 참 이게요, 물 없는 텃밭에 키우기 너무 좋아. 어쩜 헐라면 저기 헬기가 나를 데리러 와. 들려요? 안 간다고 얘기해. 안 간다고 얘기하는데, 야, 안 가. 또 오네. <laughs> 나한테 오는데? 조금 있다 내가 뭐라고 할게. 얼른 가라고. 아, 쟤네들 왜 자꾸 나 데리러 와. 아유, 힘들어 죽겠어. <laughs> 가라겠을 때 바빠 죽겠는데 어디 놀러 가. 알았어요? 네, 헬기 갔어. 자, 가는 거 봤어 이제. 자, 어디까지 했어? 아, 조금 안 보신 분들은 어차피 내가 고추 그 회복시키는 거 내가 그것도 알려드리고, 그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봐봐요. 가까이 가서 봐봐요. 이렇게 파라솔 이렇게 이중으로 했단 말이야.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비가 오면 이렇게 물이 요리 내려가서 이제 요 통, 큰 통에, 요 큰 통에 이제 이게 물이 찬다고, 이렇게 물이 찬다고. 이게 굉장히 커요. 이게 파라솔은 클수록 좋아요. 밭이 크면은 큰 거, 작으면 작은 거. 이러면 물이 요리 가득 물이 차 있다고 이제 이게요. 한번 이거 안 보신 분은 보시고 간단해요 이거. 자, 이거. 자, 오늘 위해서 잠깐 내가 끈을 풀고 <laughs> 이렇게 하는 것이, 낮에는 더우니까 햇빛 가리고 비 오는 날은 저렇게 뒤집어 놓고 묶어 놓으면 물이 저렇게 잔뜩 고인다고. 보세요, 안 보이? 이게 비가 오면 이렇게 물이 철철 넘쳐. 이렇게 고이면 요 작물 있죠, 이렇게 작물에다가 이렇게 두고, 그리고 또 비가 오면 얘가 땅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물로 이제 이렇게 요 이나리도 하고 이렇게 작물도 파 이런 거예요. 고추도 여기다 이제 물 주고 이렇게 고추도 여기다가 물 주고 이런 거 내가 알려드렸잖아. 이거 오늘 내가 고추 이거 좀 빨리 얼른 알려드려야지. 저번에 이렇게 얘도 냉이 살짝 먹어서 너무 일찍 알려주려고 해갖고 지금 오이 지금 열리고 있잖아요. 봐요. 이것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텃밭에다 이것도 내가 여름에 이거 뭐야 상추 잘 길러 먹는 것도 이제 곧 알려줄게. 바로 이거 끝나고요. 자, 상추도 벌써 이렇게 큰 거 봐. 이렇게 벌써 이거 이렇게 커버렸잖아요. 이제 얼른 알려줘야지. 이렇게 저 낮에는 뜨거울 때는 파라솔을 쓰고 또 비가 오면 저기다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농사짓는다고 다 내가 알려줬잖아요. 이제 고추 그 냉해 입은 거, 냉해 입을 때는 어쨌든 고추가 심은 지 오래됐는데 크지도 않고 이렇게 있는 것들 있죠. 그거 추비 주는 방법하고 그리고 또 영양제 손쉽게 그 구해서 그냥 안 그래요. 그 고추 대포기 그 텃밭에다 심어서 그 비료하고 막 그 이런 거 저거 사면은 거의 다 보면 비료 같은 건 큰 포대로 팔잖아요. 이렇게 보면 20kg짜리로. 근데 이제 그렇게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꿀팁 알려줄게요. 그 회복시키는 방법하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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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줄게. 자, 이만큼 갑시다. 이리 와요. 안 하고 자, 이만큼 와요. 아, 이거 들고 가요. 잠깐만. 아, 전에 알려드렸던 이 내가 이렇게 요 고추 텃밭에다가 이렇게 심는 거 알려드렸죠. 이렇게 좀 쌩쌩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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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이제 물도 주고 그 영양제도 주고 뭐야 물탱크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물을 주는 방법 알려드렸죠. 전에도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이제 그 첫 번째 그 방아딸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꽃이 이제 고추가 요만하게 열리면 그걸 요거 한 뼘 돌 때까지는 따지 말고, 그래야 얘네들이 영양 성장은 안 하고 이게 뭐 생식 성장이 글자 그대로 그냥 고추를 많이 열리게 하려면 방아다리에서 두 번째 방아다리, 세 번째 방아다리, 네 번째 방아다리, 다섯 번째 방아다리 고추가 찢어지게 서리 내릴 때까지 풋고추 따먹으려면 요렇게 하란 말이에요. 저번에 알려줬지만 지금 내가 요 하우스 안에 심어놓은 거, 저쪽에 심어놓은 걸로 내가 한번 먼저 그거 보시고 이거 이리 와요. 자, 갔다 와요. 자, 봐봐요. 다시 한번 알려줄게. 요 첫 번째 요 첫 번째 방아다리 있잖아. 이거 겨순도 있잖아. 이게 이거 따버리고 요거 있죠. 요거 이게 굉장히 큰 요거 따버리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두 번째 방아다리부터 이렇게 키우라고 이렇게 이런 걸 키우라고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하고 풍성하게 키우라면 이렇게 해요. 자, 이거 이제 냉해 입어서 다시 심은 거고, 요거 이제 저 보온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근데 아니 보온했던 건 이렇게 안 얼었잖아요. 바로 옆에 심었는데 이렇게 봐봐요. 이건 이게 얘는 보온했던 거 비닐하우스로, 얘는 보온을 안 했고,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요 첫 번째 방아다리 있죠. 이거 작아도 따라고 이렇게 밑에 겨순 다 따버리고요. 저런 식으로 이렇게 고추가 요만할 때까지, 네? 요만할 때까지 따지 말고, 나중에 얘가 고추가 한 뼘, 두 뼘, 이게 이제 세 뼘 크고 고추가 요만할 때 고추하고 꽃하고 고추를 다 따버리고, 요거 겨순 있죠, 겨순. 요 보여 이렇게 고개 숙이지 봐요, 이렇게 봐요, 이렇게 요 이파리 넓은 것만 빼고 요 끝에 있죠, 요 겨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알려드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겨순 따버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제 밑에도 따버리고, 고추가 열하고 요만할 때 같이 따라고요. 겨순 요것만 놔두고 여기까지 밑에 겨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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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야지 미리 이게 곁순을 따버리면 얘네들이 나무만 무성히 키만큼 보여요. 고추가 많이 열어야지. 아, 그래요? 키만 많이 크고 고추 드문드문 열면 뭐냐면 찢어지게 열어야지. 예. 그리고 이제 어쨌든 오늘 지금 내가 지금 자꾸 골목으로 빠진데 말이 요게 이제 이렇게 냉해 입어가지고 잘 안 크던가. 어차피 심은 지 20일이 넘고 지금 20일이 넘었는데도 고추가 크는 게 아니라 자꾸 쪼그라들었잖아요. <laughs> 그걸 이제 그걸 내가 손쉽게 치료하는 방법하고, 이게 너무 이게 힘들게 요렇게 이제 보세요. 이렇게 심한 건 뽑아서 이제 새로 심어야 하고, 요런 것들은 이제 회복 좀 해야지. 이거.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너무 일찍 심어서 그래요. 힘들게 너무 시든 것들은, 응? 작두 뽑아 너무 힘들게 이제 회복, 이 고개가 이렇게 딱 숙였잖아요. 그건 회복이 안 되고, 이 나무 요거 저 대 있죠. 요거 요게 갈색으로 슬슬 노래지면 끝난 거예요. 근데 이건 이렇게 시들었어도 다시 한번 봐봐요. 요런 거는 회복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생겨, 이렇게요. 요거 힘들어. 근데 요건 좀 이제 약차가 좀 하죠. 요건 좀 회복이 되고 돼가고 있잖아요. 시들었어도 요 색깔이 녹색이죠. 이렇게 이런 색깔이 살아있으면 얘는 이제 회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영양제로 일단은 이거 엽면 시비를 해주라고. 엽면 시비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일단은 얘를 회복시키려면 얘가 요 방법이 좋아요. 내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봐봐. 과산화 수소수, 이게 요거 내가 저쪽 물기 놨더니 다 과산화 수소수 약국 가면 1,000원 1,500원 팔잖아. 이거 요거 사오시라고. 요거 과산화 수소수 요걸로 먼저 엽면 시비를 해줘. 이렇게. 자, 이 과산화 수소수로요. 요거 분무기 일반 가정용 이게 지금 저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저 300ml짜리 아니에요. 작은 거. 이게 요거에다가 물을 이렇게 채워요. 아까 좀 더요. 채운 다음에 여기다가 과산화수소수 있죠, 이거. 이게 요 뚜껑, 요 병마개가 다 틀릴지 모르니까 생수병 병마개는 다 똑같잖아요. 이렇게 크나 작으나. 여기다가 이게 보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보세요. 여기 봐야지. 자, 다, 자, 하나 과산화수소수 소독약 있잖아요. 알코올. 자, 여기다 또 하나 더, 두 개, 두 개 이렇게 하고 두 개 다 이렇게 타가지고 이놈으로 이제 이렇게 말짱 것도 이렇게 뿌려도 되지만, 예? 이렇게 뿌려도 되지만 이제 저쪽에 갑시다. 아직 그 냉해 먹었고 지금 크지도 않고 다 오그라드는 거예요. 자, 그쪽으로 갑시다. 아, 이렇게 안 크는 것도 이렇게 엽면식 이렇게 살짝, 아침 저녁 두 번 이렇게 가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예? 요 바닥이고 뭐고 다 이렇게 뿌려. 이렇게 뿌리고, 예? 요거 첫 번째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를 엽면 시비를 해주란 말이에요. 엽면 시비를 준데, 이렇게 우리는 보면 저기 보면 이렇게 우리 같이 조경이나 이렇게 지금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텃밭이지, 우리는 저렇게 이제 고추 이렇게 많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우리는 저렇게 또 영양제가 많잖아요. 비료도 많고 영양제도 많고 이런 식으로요. 칼슘 요거 보세요. 유황 요게 들어간 걸로 들어가면요 아주 잘 된다고. 요 비료를 봐세요. 칼슘 유황 비료 있죠. 이런 식으로 영양제 많다고. 여러분들은 손쉽게 하시려면 일단은 물 생수병에다가 자 2리터 갖고 온 다음에 그러면 요 식물 영양제 꽂는 거 있죠. 제 식물 영양제, 식물에 활력 주는 이게 있어요. 이거 1,000원짜리, 1,000원짜리, 1,000원에 10개니까 이거 있죠. 이게 녹색 있어, 녹색. 이렇게 꽃피는 거 말고 이렇게 식물 이렇게. 광고가 아닙니다. 이거 광고가 아니에요. 바로 이거 가서 식물 활력 주는 요걸 뿌려주는 식물 저 보여? 식물 활력제 이렇게 요걸 가지고 여기다가 많이 주면 그 독이고 이거 적당히 주면 약이니까 요 생수병 2리터 병에다가 요 꼭지를 딱 이렇게 열어 하고 여기다 반만, 여기다 반만, 자, 이렇게 반만. 너무 많이, 요 딱 절반 있죠. 자, 이렇게 절반만요, 절반. 자, 요거 이거 쓰다가 이렇게 딱 닫아, 이렇게. 이게 노란말 이렇게 해가지고 보세요. 여기다가 분무기다 부어요. 이렇게 분무기다 부어서 이놈으로 연면시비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한 낮에 뜨거울 때 하지 마시고, 자, 아침 저녁 이렇게 건강한 것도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도 이렇게 있는데 요건 보세요. 이렇게 요거 지금 다 회복이 다 갖고 이렇게 됩니다. 요거 있죠? 요거 첫 번째 방아다리 이게 이렇게 50cm 이상 크면은 요거 이제 첫 번째 방아다리 있지, 이걸 따버리라고 이렇게 따고 이거 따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여기서 보세요. 첫 번째 방아다리, 두 번째 방아다리잖아요. 이렇게 세 번째 방아다리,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고추가 찢어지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저쪽에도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비리비리한 거 그러면 이렇게 저쪽이 좋습니다. 여기 있는 잡초 있죠. 잡초 이런 거 다 빼주고 아침 저녁을 아침 해 뜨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해주고 오후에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복될 때까지 이게 저거 이틀에 한 번씩만 하시면 돼요. 이틀에. 그리고 나중에 이게 점점 회복되면 그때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연면시비 해주면 됩니다. 연면시비 매일 해주라는 거 아닙니다. 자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요건 내가 전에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요거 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게 바람에 날아가니까 일단 돌멩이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있죠, 요거 이제 얘가 이제 회복 되기 시작하잖아요. 회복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렇게 물하고 이렇게 키가 크면은 이렇게 고추 농원에서는 저기 억제제를 하고 키를 빨리 못 크게 그래갖고 고추가 많이 열리게 하는데 그런 농약 사다 뿌릴 필요가 뭐가 있냐고, 안 그래요? 지금같이 활력제 있죠. 이렇게 손쉽게 요거 이거 하나에 100원이요. 이게 50원이면 회복시킬 수 있게, 100원이면 이거 쌩쌩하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라고. 바람 불고 바람 부네 저도 막 덜렁덜렁하네. 이제 어쨌든 이렇게 하고 이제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얘가 한 뺨, 두 뺨, 세 뺨 컸을 때 여기다가 영양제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고추가 많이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이제 추비 원래 심고 20일에서 25일 사이에 이 고추가 이렇게 이제 한 뺨, 두 뺨, 세 뺨 정도 크잖아요. 그럼 이 정도 이제 50cm에서 50에서 60cm 큰다고. 그럼 그때 이제 여기다 이제 추비 이렇게 이제 우리는 이런 영양제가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큰 부대로 질소, 이렇게 인산, 칼리, 그럼 또 요 보세요. 보세요. 자, 칼슘 이렇게 하고 유황 이런 비료를 해야지 제대로 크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또 있잖아요. 여기도 많은 거 이런 걸 해야 이렇게 크는 건데 그냥 무조건 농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보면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질소, 인산, 칼리, 유기물, 70%까지 이런 거 있는데 여러분 이런 걸 어떻게 다 해요? 안 그래요? 자, 저걸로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런 영양제 갖고 여러분들이 그 고추 몇 개 하는데 그 포대를 사다 먹을 거예요. 이렇게 뭐 알비료 왔어, 알비료. 알비료 이거 2,000원. 이것도 꽃가게나 요거 살 때 같이 사와 이거. 내가 왜 그러냐면 이걸 광고해 주는 게 아니니까 절대 광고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손쉽게 어디서 구하냐는데 화훼단지 어디 가면 어디 어느 화훼단지 있고 어느 화훼단지 없다고 한 게 얘 발품 팔라는데 가면 헛다리 판다고 갔다 왔다 하고 내가 어디 가서 사라고 했는데 가보니까 없잖아요. 있는 데 있고 없는 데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동네마다 이게 있으니까 어지간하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러고 사다가 이거 요거 있죠. 알비료 이거는 이거 열매가 여는 게 있고 보세요. 요거 엽채 이만큼은 요거 두 개 사다가 보세요. 요거 두 개 사다가 요거 하나에 2,000원씩이요. 얘는 10개 들은 게 1,000원이요. 1,000원, 1,000원, 1,000원이요. 이게 1,000원. 자, 이걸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한 뺨. 여기 한 뺨 이렇게 했죠. 하고 여기 이렇게 파 이렇게, 이렇게 파 이렇게, 예, 손가락으로 푹 파 이렇게 손가락 하나 쑥 들어가게. 그리고 요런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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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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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죠. 요거 받고 한 여기서 한 30알만, 30알만 딱 집어넣어. 이렇게 집어넣어. 30알만 집어넣어. 이렇게. 30 여기다가 30알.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고, 요거 이거 요거 이제 이걸 이제 저 몸에다가 영양 주는 건 잎채니까 몸에다가 이건 요 몸뚱아리에다 영양 주는 거고, 얘는 이제 이 열매가 잘 열게 하는 게 열매, 이게 열매니까 잎채 열매 영양제, 요것도 2,000원이고, 요것도 이제 엽채 영양제 요것도 2,000원이니까 요것도 갖다가 여기다 20알만 더 넣어주면 이렇게 해서 영양이 골고루 섞게 하니까 비료 포대 몽땅 사다 뭐 할까 이렇게 이런 갖다 여기다 넣어줘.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흙 갖다가 이렇게 다 덮어줘. 돌멩이 딱 덮어주면 이게 이제 비가 여기다가 돌멩이 하나 갖다 놓은 게 딱 좋아요. 왜냐면 비가 오면 돌멩이 사이로 이제 물이 들어가면 녹아서 이제 얘가 이제 쫙 빨아먹어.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았죠? 아이고, 이거 탄저병하고 저것 좀 알려주라 때 시간이 너무 길어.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이제 탄저병 아무리 이 1000평 심으나 100평 심으나 50평 심으나 이거 몇 개 심는 거나 농사 짓는 거 똑같아요. 이거 뭐 이거 해충들이 이거 몇 개 심었다고 봐줄 것 같아요? 안 봐줘. 똑같아. <laughs> 해충들이 그냥 호신탐탐 그냥 확 그냥 다 뜯어먹어버려. 그러면 확 다 망가뜨린다고. 걔네들도 먹고 달라고 그러는 거요. <laughs> 알았죠? 이렇게 이제 알려주지 하지 말고 저 텃밭에 옆에 개똥이네 소똥이네 엄마가 텃밭에 심어놓고 막 그 너무 일찍 심어서 냉해 입고 크지도 않고 오그라드는 그 오그라들잖아. 이제 그거 이렇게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장돌뱅이 누군데? 아, 유튜브 들어가서 이렇게 장돌뱅이 탁 치면은 탁 나와서 이렇게 탁 알려준다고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이렇게 탁 알려준다고 그래요. 자, 가요, 가요, 나 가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가요, 가요, 가요.